삿포로 중심부에서 차를 타고 한 시간이 채 안 되는 거리, 온천과 아름다운 계곡으로 둘러싸인 조잔케이는 스키어들과 스노우보더들에게 최적의 장소다. 니세코나 루스츠 같은 도 지방의 주요 스키장까지 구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입지 조건을 자랑한다. 표고 천이백팔십 미터의 아사리다케를 활주하는 삿포로 국제 스키장은 차로 이십오 분이라는 가까운 거리에 있다. 삼천육백 미터의 최장 활주거리와 사백칠십 미터의 고저차를 확보한 이 스노우 리조트는 매년 겨울이 되면 가장 빨리 오픈하는 장소 중 하나다. 이곳 또한 대도시 삿포로의 일부라는 것도 잊지 않아줬으면 한다. 바다로 뛰어드는 듯한 절경에서 활주를 즐기고 싶다면 데이네야마 정상으로 가보자. 표고 천이십삼 미터인 이 산은 홋카이도에서 사람들이 처음 스키를 경험한 곳이다. 천구백칠십이 년 동계올림픽 때 알파인 스키장이 된 것으로도 유명하다. 최장 활주거리는 육천 미터. 초보자용 코스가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이 좋다. 산에서 몸을 움직인 후에는 조잔케이로 돌아와 일본에서만 즐길 수 있는 애프터스키를 천천히 즐겨보자. 이십 개가 넘는 숙박시설은 어딜 가도 온천시설이 갖춰져 있다. 식사는 일본식 코스 요리부터 뷔페 스타일까지 취향대로 선택할 수 있다. 숙박시설의 형태도 가지각색이다. 여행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선택지가 펼쳐진다. 편도로 약 한 시간, 조금만 가면 월드 클래스의 스키 리조트 루스츠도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 있다. 세 개의 산에 펼쳐진 열여덟 개의 곤돌라와 리프트를 통해 넓은 사이드 컨트리와 백컨트리를 체험해 볼 수도 있다. 연간 십삼에서 십사 미터에 달하는 많은 눈은 건조한 파우더 스노우가 되어 산맥을 뒤덮는다. 다양한 스키 리조트를 방문하기도 좋고 일본다운 숙박 체험까지 약속된 곳 삿포로 조잔케이. 스키를 즐기기 위한 거점으로 꼭 이용해보고 싶은 온천 지역이다.